이 나라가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거고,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걸 헤쳐나가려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고비를 겪어야 돼. 정말로. 진짜 잠 못, 단잠 못 주무시고 진짜 힘들고 어렵게 이 모든 일을 헤쳐나가셔야 되거든. 근데 다음 대통령이 그 모든 고통을 다 안고 가셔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천인신당입니다. 또 만나서 반가워요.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이제 오월달, 그 금방 또 유월달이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저희 대선도 이제 금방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께 여쭤볼 게 저희 나라의 국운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음, 올해 이제 어떻게 보면 반, 반이 지나갔잖아요.
음, 국운에 대해서, 음, 음, 그렇죠.
앞으로 남은 이 하반기 국운과 어, 이 내년 상반기 우리나라의 국운이 좀 어떻게 될지 먼저 하반기 국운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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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지금 이제 우리는 음력으로 보는 거니까 지금 이제 사월 달이잖아요. 어, 근데 지금 현재 우리 국운을 보면 너무 절박하지.
음.
어, 너무 힘들고 절박하고 또 모든 것이 정치 자체부터 또 소상공인들, 사업가들 다 힘들어요. 지금 다 힘든데 이게 까딱 잘못하면 우리나라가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수도 있어요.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수도 있고, 하반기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 하반기도.
올해 남은 하반기도
어, 올해 남은 동지섣달 하반기까지잖아. 근데 마무리까지도 너무 좋은 운기가 안 돌아. 운기가 안 돌고 이 운기가 내년까지도 갈 수 있어요. 이 비운 자체가. 그러면 내년까지 가게 되면 어떻게 돼? 아이엠에프 온다고. 어, 문 닫는 놈들도 지금 많아질 거고, 지금 현재도 문 닫는 사람들이 많아.
음, 너무 힘들죠. 음, 맞아요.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왜? 손님들도 다 줄어들고 모든 것이 너무 힘들어졌다는 얘기야.
음,
그런데 나는 이거를 계엄 때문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네,
이 어려운 시국이 그 전부터 우리나라가 어려웠던 거지, 계엄을 두들겼다 그래서 손님이 없고, 물론 데모 현장에 갔으니까 손님들은 줄었겠지만, 그지?
음, 음,
그렇지만 데모라는 거는 옛날부터 다 있었던 거야. 뭐 계엄을 때렸다고 해서 계엄에 데모만 연 게 아니니까. 근데 우리 국민들이 모르는 게 뭐냐면, 계엄을 때렸기 때문에 더 힘들어졌다고 여기다 갖다가 모든 걸 다 끌어다 놓는 게 문제가 된다는 거지. 그건 아니야.
음,
국가 자체가 어려워진 거고, 국가 자체가 지금 우리나라가 빚더미에 앉아 있단 말이야. 그 빚더미에 앉아 있는데 일 인당 장난 아닌 금액이야. 빚이 국민으로 따지면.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빚에서 헤어날 수가 없어.
음,
왜? 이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라고 착각하고 살아.
대한민국 잘 살지 않아. 거지 나라야, 거지 나라. 돈이 어딨어? 그지? 돈이 어딨어? 돈이 없어.
빚이 많죠.
빚이 겁나게 많아. 어? 그러면 이 대한민국이 어느 나라로 넘어갈지도 모르고 지금 우리 인간 중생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정치에서도 정치하시는 분들도 정신들을 차려야 되고, 기업하는 사람들도 지금 정신들을 차려야 되고, 모든 것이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되다가 보니까 전 세계 나라를 흔들고 있잖아. 그지? 그런데 우리나라가 잘 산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외국, 외국 사람들은. 대한민국이 정말 부자 나라인 줄 알아. 천만에 거지 나라야. 부자 나라가 아니고. 그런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뭐가 있냐면 뭐든지 깎으려고 하는 문화야. 뭐든지 집을 사도 오억에 내놓으면 사억 칠천에 살라고 그러고, 콩나물을 사러 가도 백 원 깎으려고 그러고, 뭐 시금치를 사러 가도 단돈 천 원이라도 깎으려고 그러고, 대한민국 사람들은 배질을 못해. 무조건 깎으려고만 하는 나라란 말이야. 그런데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해? 내가 배질할 때는 배질할 줄 알잖아.
네.
깎지 않아 절대. 중국 애들은 우리나라에서 집을 사잖아? 더 얹어주고 사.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그 사람들한테 집을 파는 거야. 왜? 이 사람은 이, 삼천 더 주고 사는데? 그지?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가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거고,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걸 헤쳐나가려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고비를 겪어야 돼. 정말로. 진짜 잠 못, 단잠 못 주무시고 진짜 힘들고 어렵게 이 모든 일을 헤쳐나가셔야 되거든. 근데 다음 대통령이 그 모든 고통을 다 안고 가셔야 되는 거야. 그러면 국민들이 십시일반해갖고 다 협조해주고 다 도와줘야 되잖아.
네.
어, 근데 우리나라 국민들은 각자 자기주의야. 각자 자기주의. 하나만 낳고 잘 살자 하다 보니까 다 나만 알아. 주위를 살피지 않아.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은 힘든 일을 안 하려고 그래. 왜? 겉멋이 늘었어.
겉멋이.
겉멋.
남에게 보여지기 위한 이런 게 너무.
그렇지. 보여주기 위한 삶들을 산다는 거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 모든 국민이 다 그러면은 뭐, 그지? 그렇지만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가 다 보여주기식으로 산다는 거지.
음.
왜? 집 한 칸 없어도 벤츠 타고 다니면 돼. 벤츠가 집이여. 그지? 옛날 어르신들은 내 보물자리가 먼저였잖아. 요즘 세대들은 이공삼공 애들은 집이 왜 필요해? 오늘 벌어서 오늘 먹고 즐거우면 되지. 이거란 얘기야. 그러면 그 나라는 망하는 거야. 그럼 그 나라는 망하는 거지. 그지? 내가 내 보물자리를 못 지키면 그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반기 운세도 무역도 그렇고, 무역도 아마 엄청 힘들어질 거야.
우리나라는 무역이 기울어지면 대한민국은 망하는 거예요. 진짜로 기업이 흔들리면.
그쵸.
어, 기업이 흔들리고 건축이 흔들리잖아?
힘들죠.
음. 그러면 대한민국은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굳은 일이라고 안 하지 말고. 음. 옛날에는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 정권 때는 얼마나 피땀 흘려서 노력들을 많이 하셨어. 그 세대의 어르신들이.
음.
그랬기에 지금 이 세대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지금 이 세대들이 그때는 아버지 세대고 지금 우리 세대? 우리나라는 나쁜 문화를 너무 많이 받아들였다는 거지. 어, 좋은 문화를 받아들여서 일본처럼. 그지? 일본은 우리한테 피해를 줬지만 굉장히 정직하단 말이야. 남을 속이지 않아.
음.
정권 자체는 다툼이 있으니까 속일 수도 있겠지.
네.
그지? 그렇지만 그 국민들은, 일본 국민들은 정직하게 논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국에 나가면 뭐라고 소문이 났느냐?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 좋게 평가해. 이중인격자라고 해. 오히려. 그러면 나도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부끄러울 때가 많아. 왜? 자기주의다 보니까 닮은 삼키고 쓰면 뱉는다 이렇게 소문이 났단 말이야. 응? 외국 나가서 돈 없다는 것들이 외국 나가서 돈 펑펑들 쓰고 다녀. 호구 노릇하고 앉아있어. 이렇게 소문이 나 있어.
음, 음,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래서 부자 나라라고 겉모습만 부자면 뭐 할 거야. 속은 썩어 문드러졌는데.
음, 음,
그지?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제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고, 응? 돈 있다고 외국길 나가갖고 흥청망청 쓰고 돌아다니지 말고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우리나라 대한민국 관광지를 돌아줘야지만이 국민들이 사는 거야. 외국에 나가서 퍼질러서 쓸 돈이 있으면 난 대한민국 내 국민들한테 그 돈을 쓰란 얘기야. 그렇잖아. 외국에 나가서 가오다시 잡으려고 외국 가? 아니잖아. 어느 날부터 어느 땐가부터 대한민국 국민들이 추석 명절, 설 명절을 너무 가볍게 여겨.
음.
어? 십자가를 걸쳤던 뭐를 걸쳤던 조상 없는 사람들이 어딨어. 그지?
그럼요.
어, 다 누구나 다 십자가를 걸치는 건 내 믿음의 종교들이지만 내 마음속의 중심은 내 조상이란 얘기야. 음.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한가위 때 온 가족들이 모여서 윷놀이도 하고 뭣도 하고 즐겁게 놀고 살아가는 생활 풍습도 얘기해가면서 대화 나눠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지금은 다 외국으로 나가버리잖아. 그지? 외국에 나가서 돈 못 써서 환장병들 걸렸잖아. 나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음,
음. 그렇게 외국 나가고 외국을 부자 만들어주고 싶어? 외국, 대한민국도 좋은데 엄청 많아. 그러면 내 나라 백성들이 내 나라 지역을 돌아가면서 내 나라에다가 돈을 쓰면 내 나라가 부자가 되는 거야. 그런데 눈만 뜨면 다 외국 가잖아. 연휴만 되면 다 외국들 가잖아. 내 나라 백성들이 힘든지 모르고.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국군은 물론 위에서 대통령도 노력을 많이 해주셔야 되지만 대통령 혼자 잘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야. 음. 대통령이 있으면은 국무총리도 잘해야 되고 다 잘해야 되잖아. 그지? 문화관광부도 잘해야 되고 다 잘해야 되잖아. 모든 게 다 밑에서 다단계 내려가듯이 국민들이 다 한마음 한뜻이 돼서 따라줘야 되는데 다 각자 플레이란 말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요 모양 요 꼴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정말 어떨 때는 내가 대한민국에서 산다는 게 쪽팔릴 때가 있어. 진짜로 부끄러울 때가 있어. 왜? 북한에서 우리나라로 온 애들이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알아? 응?
뭐라고 얘기해요?
배부른 짓거리 하고 앉아있대. 김정은이가 여기 와갖고 두 시간만 정치하면 대갈통에 정신들 다 든디야.
아,
내가 그런 소리를 들었을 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정말 자존심 상했어. 그런 말을 들었을 때. 그리고 조선족들이 목욕탕에 앉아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 대한민국 사람들은 힘든 일을 절대 하지 않아요. 자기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돈 벌러 왔기 때문에 화장실 청소 아니면은 뭐 이게 집 청소 이런 거 굳은 일은 자기네가 다 맡아서 해갖고 중국에다 집도 사고 한국에다 집도 산다는 거예요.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자기 집이 소중한지 모르고 돈이 소중한지를 모르고 흥청망청 다 쓰고 돌아다닌다 이거야.
음,
그러니까는 타국에서 생각할 때는 대한민국은 부자 나라다 이거야.
음,
겉만 부자면 못할 거예요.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조금은 정신 차리고 실속 있는 삶들을 좀 살아주셨으면 좋겠고, 올 하반기도 정말 힘들어요. 힘들고 내년, 내년이 병오년입니다. 올해가 을사년이니까 병오년. 병오년도 엄청 힘듭니다.
음, 음.
새 정권이 바뀌어도 어, 새 정권이 바뀌어도 엄청 힘들고 우리나라가 두동강이가 날 수도 있어. 어, 두동강이가 날 수도 있어.
두동강이요?
내 나라가 어디를 갈지도 몰라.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제발 부탁인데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고, 외국에 나가서 멋부리고 돈 쓸 돈 있으면 대한민국 내 나라 내 국민들한테 돈을 써주길 바란다 이 말이야. 음. 그리고 또 우리 이공삼공 우리 어, 청년들한테 이공삼공 세대들한테 내가 부탁하고 싶은 말은 나 자신만 알지 말고 어, 주위를 바라보고 내가 챙길 줄 알고 모든 걸 다 챙길 줄 알고 젊은 이공삼공 세대들이 줄기를 잘 뻗어가야 이 나라가 기둥이 바로 서잖아. 그지? 흥청망청 지금 살아갖고 되는 세상은 아니니까 제발들 좀 정신들 좀, 좀 차리고 좀 내 나라가 대한민국이 소중한지들 좀 알고, 대한민국에 산다는 것만큼 행복한 건 없어.
네.
나는 대한민국은 돈만 있으면 정말 행복한 나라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돈이 없으니까는 정말 힘들고 어렵게들 사는 사람이 많잖아.
사실 사기 좋죠.
그렇지만 그거는 나는 내가 해도 해도 노력해도 안 돼요. 해도 해도 노력했는데 안 되는 건 없어, 이 세상에. 노력해서 안 되는 건 난 없다고 생각하거든. 음.
해보지도 않고 두세 번 해보고 힘들다고 딱 때려쳐놓고 난 다 해봤어요. 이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는 좀 옛날 어르신들처럼 좀 끈기가 좀 있어야 되고, 요즘 애들은 끈기가 없어. 그냥 조금만 그냥 상관이 뭐라고 뭐야 씨발 족같이 안 다니면 되지 이러고 말아버린단 말이야. 그건 잘못됐다는 거지. 내가 뿌리를 내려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런 뿌리를 못 내려. 어, 그거는 뭐냐면 너무 하나만 낳고 살자는 세상이 되다 보니까 나만 아는 위주로 돌아간다는 거야, 이 대한민국이. 그거는 잘못됐다는 거지.
음.
음. 그런 거를 조금씩 바꿔나가면 언젠가는 우리 대한민국도 정말로 빚이 없는 나라, 부자 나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선생님 보시기에 그러면 저희 나라가 상반기에 좀 큰 사고들이 많았잖아요. 제주항공 사고.
하반기에도 많아.
네, 하반기에도 많나요?
음, 내년에도 많아.
뭐 이런 항공기 이런 사고처럼 좀 대형 사고나 이런 게 좀 많이 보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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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쪽을 저희가 좀 조심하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이제 요즘엔 도로들이 옛날에 우리가 무슨 다리였지? 무너진 게?
성수대교요?
어, 그 일이 또 일어날 수도 있어.
다리 같은 게 또 무너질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우리나라 이렇게 도로를 다녀보면 진짜로 공사하시는 분들이 물론 수고도 많이 하시겠지만 부실이 뭐 너무 많아. 부실이 많고 도로도 파인 데도 많고, 나는 도로공사 측에서도 나는 국가에서 타가는 돈이 나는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음, 음,
어, 근데 국가에서 타가는 돈을 나는 정말로 진짜 국민들이 다치지 않게 도로에다가 쓸 돈이면은 그냥 나는 도로에다만 다 써주길 바란다는 뜻이야. 어, 그리고 또, 어, 우린 뭐 그렇잖아.
음.
돈을 타갖고 오면 윗대가리들이 다 먹다가 보면 밑에 대가리들은 못 먹어. 그러잖아. 그지? 나는 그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어. 응. 내가 정말로 도로를 위해서 내가 탔으면 도로를 위해서 돈을 쓰고, 그지? 없는 영세민들을 위해서 돈을 타갖고 왔으면 없는 영세민들을 위해서 돈을 쓰고, 있는 놈이 먹고 산다고 그래서 있는 놈들이 다 헤쳐먹지 말라는 소리를 하고 싶어. 진짜로. 어, 왜? 우리나라는 검은 손이 너무 많아.
비리나 이런 게 너무 많이 있다, 아직도.
그렇지. 비, 검은 손이 너무 많고 비리가 너무 많아. 어, 그리고 눈가림이 너무 많고 속임수가 많고. 그러면 대한민국은 절대 빚에서 헤어나지 못해.
그럴 수 있겠네요.
음, 음.
좀 맞춰가지고. 싱크홀 사건도 많고, 음,
그럼. 그래서 나는 꼭 뭐든지 어, 사건 사고 우리나라는 항상 반복되는 거잖아. 릴레이가 되는 거잖아.
네.
그지? 해년마다 산불 나고 해년마다 수재민 있고 화재민 있고 해년마다 비행기 사고 나고 해년마다 차 사고 나고 해년마다 화재가 많이 일어나잖아. 그러면 내가 화재가 났으면 그 지역에 도청이 됐든 군청이 됐든 각성들 해야 되고 다음 연도에는 어떻게든 불이 안 나게끔 만들어 가야 되고 이런 머리들을 짜야 되는데 그때뿐이잖아. 그지? 그때뿐이고 모든 일이 발생이 되면은 그때서 그냥 좌불안석 우불안석 그냥 어불성설로 넘어간다? 그러니까 요 나라가 요 모양 요 꼴 되는 거예요.
뭔가 일이 터지면 그때서 움직이죠.
그렇지.
예.
미리미리 작업하고 미리미리 공사하고 미리미리 하고 위험지수를 돌아다니면서 요즘에 공무원들이 난 진짜 제대로 다 돌아다니는지 난 너무 궁금해. 응? 대가리에 앉아갖고 책상머리에 앉아갖고 돈만 받아먹으면 못할 거냐? 아래, 아래 놈들만 시키고 윗대가리도 같이 돌아야 되는 거야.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응? 그러니까 너 우리나라 배 사고 났을 때 박근혜 대통령 어떻게 했어? 세월호 참사 났을 적에 안 했다고 탄핵당했잖아. 그지?
그렇죠.
어, 안 했다고 얼마나 구설을 많이 받았어. 그지? 그러니까 대통령이 움직이듯이 다 움직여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아랫놈들만 다 저기 가갖고 어? 하라고 하지 말고 가서 윗, 윗대가리도 국회의원들도 농촌에 가갖고 농민들 힘든데 가갖고 모두 심어주고 농사, 농사철에 가갖고 벼도 좀 베어주고 그러면 국회의원 배지가 떨어진대야? 나는 우리나라 국회의원들부터 난 정신 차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음, 나는 국회의원들부터 화재민 수재민 모든 불우이웃돕기 자기가 자기가 번 돈, 자, 우리 국가 돈 벌어간 거잖아. 세금으로 월급 타간 거잖아. 그러면 국가 돈을 갖다가 그 사람들한테 퍼질러 줄 생각 하지 말고 음. 자기 돈처럼 그냥 펑펑 퍼질러 주잖아. 빚내서. 자기네 집구석에 있는 돈 꺼내갖고 어? 우리 가수들처럼 연예인들처럼 어? 몇 억씩 어? 저기 좀 하고 성금 좀 보내고 어? 나는 우리나라 대통령도 성금 보내야 된다고 생각이야. 국가 돈 말고 자기 개인 돈. 그래야 이 나라가 바라서는 거지. 무슨 뭐 배지 달았다고 배지 단 사람들은 그냥 뭐 국가 돈은 지 돈 아니니까 그냥 훅 퐁퐁 갖다가 퍼질러주고 그 빚이 누가 다 갚을 거예요. 나는 그런 헌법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요. 뭐 국회의원들은 뭐 예식장 해갖고 삼만 원만 내도 잘못됐다며? 그건 어느, 어느 놈이 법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 개똥나발 같은 법을. 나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그래서 그런 것도 국회의원들부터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가 되면 무조건 정년퇴직해야 되고 또 무슨 사고가 발생이 됐었을 적에는 솔선수범해서 가서 그냥 아, 인물 대령들만 하지 말고 그냥 마음으로 아픈 척들 하지 말고 내가 육신으로 움직여서 거들을 건 거들어주라는 얘기야. 그게 국회의원들의 나는 직함이라고 생각해. 그잖아. 뺀들뺀들 배지만 달았다고 가서 인사만 꼬뽀꼬뽀 자기 얼굴 팔러 간 거잖아.
맞아요.
그렇지.
네.
나는 그런 그런 대, 국회의원들이 그런 정치를 하는 거는 나는 썩어빠진 정치라고 생각해.
사진 찍고 기사 한 줄 나오려고 막 하고 하죠.
그럼 어 아, 거기 왔다고 아 이렇게 왔다고 그거 다 개똥나발 같은 소리들이야. 자기네들 위신 살리려고 하는 거고 자기네들 이름 날려고 가는 거야. 이름 나오면 못 올 거야. 가고 육신들 움직였어? 연탄 날라봤어? 없는 꼭대기 집에 연탄들 국회의원들 배지 달고 가서 연탄 날라줬냐고. 안 날라줬잖아. 맨날 국회에 앉아갖고 쌈박질들이 했었고, 어? 니 잘났네 나 잘났네. 뭔 일만 터지면은 그냥 비행기 타고 그냥 무안도 가고 그런 건 아니라는 거지. 어? 거기에 뭐 참석하고 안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참석을 했으면 내 육신을 놀려야지. 왜, 왜, 씨, 뭐 만만한 게 그냥 군인들이야? 남의 자식들 갖다가 거기다 갖다가 다 부려쳐먹고? 그래 안 그래요? 국회의원들이 배지 달았으면 지네가 움직여야지. 만만한 게 군인들이잖아. 어? 군인들이 그냥 홍수나도 그냥 군인들 가서 다 막아야 되고, 산불나도 그냥 일 저기 소방사가 부족하다고 군부들 다 풀고. 아니 뭐 군인들이 만만한 뭐 호떡이요? 그건 아니요. 국회의원들부터 솔선수범하고 국회의원들이 불났을 때 화재 뭐 소방기구 들면은 다리가 부러진대야? 그건 아니거든. 그러니까는 그렇게 솔선수범들을 하는 국회에서부터 움직이라 이 말이야. 음. 윗대가리들은 반들반들 놓고 밑에 놈들만 다 뒤져나가? 나는 그건 아니라고 봐.
위가 움직이면 밑에도 자동으로 움직인다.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야.
예, 이 말씀을 이제
그렇지. 그럼 대통령이 움직이면 국무총리가 움직이듯이 내무부 장관이 움직이면 다 움직이잖아. 음. 국방부 장관이 움직이면 부하들이 다 움직이듯이 나는 그게 중요하다는 거지. 어?
음,
장관들은 그냥 손 놓고 앉아있고 밑에 부하들만 가고 삽질하고 불 끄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야. 그게 다 갑질인 거예요. 배지단 놈들의 갑질. 요거 꼭 방송 내보내. <laughs> 기업인들이 지금 가장 나는 힘들 거라고 생각해. 무슨 소상공인들도 장사, 개인 장사하는 사람들도 힘들지만 또 은행권도 너무 많이 조이다가 보면 어? 돈 없는 놈은 발다리를 묶어놓는 거잖아. 어? 물론 나라가 힘들고 어려운 지경이니까는 금융권에서도 그렇게 하시겠지만 그래도 없는 사람들을 살게 하려면 금융권은 막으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음,
금융권을 막으면 없는 놈들은 어디 가서 빚을 내겠냐 이 말이야.
음,
그지? 그러니까는 우리나라가 조금 어, 기업인들도 노고가 많으시겠지만 올도 좀 힘들어질 거고 내년까지 힘들어질 거니까 좀 힘들 내시고 용기 잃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야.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 모두가 하나하나 내가 잘나서 이런 말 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 진짜 가슴 아픈 일들이 너무 많아.
음,
그래서 하나하나 정말로 내 주위를 돌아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 어? 그 사람들을 나몰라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내가 하루에 천 원 없어도 살고 한 달에 만 원 없어도 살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는 서로가 솔선수범해서 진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도와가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음.
음, 선생님 오늘 말씀 사실 막 화도 내시고 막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결론은 어쨌든 위 사람들이 먼저 솔선수범하고 움직이면 아래 사람이 움직이고, 예, 또 힘내서 잘 살아보자 이런 말씀이신 이신 거죠.
음. 당연히 움직이지. 그럼. 음. 그럼. 음.
<laughs> 울, 울분을 토하시면서 말씀하셨는데 결국에는 좀 잘 좀 해달라, 국회의원들이나 나라 정치를 하시는 분들에게.
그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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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싸우지만 말고, 응.
네, 정말 많이 싸우죠.
개떡 같은 법은 만들지 말고.
네, 잘 좀 해달라 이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응. 응.
알겠습니다. 오늘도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고마웠어요. 감사합니다.